안녕하세요, 민트입니다. 어, 오늘은 어, 몇 편이냐? 어, 이 편. 이 편을 할 건데요. 포션 양조부터 하죠. 일단은 기본 포션, 평범한 포션부터 볼 건데요. 평범한 포션은 거미의 눈 더하기 물병하면 되고, 이거랑 반짝이는 수박 더하기 물병도 되고요. 설탕 더하기 물병도 되고, 블레이즈 가루 더하기 물병도 돼요. 하고 평범 포션 강화는요, 그냥 redstone 가루랑 물병 하면은 평범한 포션 강화가 돼요. 이상한 포션은 nether wart와 물병이 있으면 되고요. 진한 포션 redstone 발광석 가루와 물병이 있으면 돼요. 자, 이거를 다 볼 건데요. 고통의 포션부터 보죠. 고통의 포션 즉시 하트 세 개 데미지를 줍니다 라고 했는데요. 발효된 거미의 눈 더하기 회복 포션입니다. 회복 포션 나중에 볼 거고요. 발광석 가루 더하기 고통의 포션은 고통의 포션 이가 되고요. 또 발효된 거미눈도 됩니다. 이렇게 돼요. 회복 포션도 되, 회복 포션 이도 되고 독 포션 이도 하면은 고통의 포션 이가 됩니다. 그리고 구속의 포션을 볼 건데요. 구속의 포션은 발효된 거미눈과 화염저항 포션입니다. 강화는 redstone 가루만 있으면 강화를 할 수 있어요. 나약의 포션도 보죠. 나약의 포션은 발효된 거미눈이야 진한 포션 아니면 평범한 포션 하면은 나약의 포션이 나와요. 발광석 가루 더하기 나약의 포션 강화해도 나약의 포션이 나오고요. 이걸 이렇게 나와. 힘의 포션, 재생 포션 하면 나약의 포션이 나와요. 근데 힘의 포션, 재생 포션이 낫겠죠? 강화는 이렇게 redstone으로 강화를 하는 게 많아요. 독 포션은 거미눈과 이상한 포션 하면 독 포션이 되고요. 투는 redstone, 아니 발광석 가루, 강화는 redstone 가루겠죠, 당연히. 수증 포션, 복어 더하기 이상한 포션입니다. 강화는 역시 redstone이고요. 신속의 포션은 설탕을 해야 됩니다. 설탕 더하기 이상한 포션. 이건 redstone 하면은 이로 만들 수 있고요. 강화는 역시 redstone이고요.
야간 투시 보죠. 야간 투시는 황금 당근이 필요해요. 황금 당근은 그 금으로 금조각을 만들 수 있어요. 영 점 십이 점 일에는 그걸 여덟 개 만들어서요. 당근을 가운데다 넣으면은요, 황금 당근이 돼요. 그거에다가 이상한 포션을 하면 야간 투시 포션이 됩니다. 강화는 역시 redstone이고요. 재생 포션 뭐죠? 재생 포션은요, 가스트의 눈물이 필요해요. 제, 이상한 포션도 당연히 있고요. Redstone 가루로 투를 만들 수 있고, 강화는 역시 redstone 가루고요. 투명화 포션은요, 발효된 거미눈 더하기 야간 투시 포션이요. 이에요. 어, 야간 투시는 아까 봤죠? 방금 봤죠? 강화, 이렇게 강화하면요, 발효된 거미눈, 눈과 야간 투시 포션 강화를 해야 돼요. 그리고 또 redstone 가루에다가 투명화 포션 하면은 강화가 되고요. 화염저항 포션은요, 마그마 크림이 필요하고요. 마그마 크림은 블레이즈 가루에다가 슬라임 하면 되는데, 마그마 죽여도, 마그마 그거 큐브 죽여도 마그마 크림이 나와요. 강화는 역시 redstone 가루고요. 힘의 포션은요, 블레이즈 가루 더하기 이상한 포션이에요. 투는 redstone 가루고, 강화는 역시 레, 아니, redstone 가루, 히, 투는 발광석 가루. 회복 포션은요, 반짝이는 수박 더하기 이상한 포션이에요. 반짝이는 수박은 금조각 여덟 개에다가 수박 가운데 딱 꽂으면요, 반짝이는 수박이 나와요. 투는 역시 레드, 아니, 레, 발광석 가루고요. 투척용 포션은 이렇게 화약만 있으면은 아무거나 돼요. 아무 포션이나 넣으면 화약이랑 양조기에다가 섞으면 돼요. 도약의 포션은요, 토끼발 더하기 이상한 포션입니다. 도, 그럼 도약의 포션이 되고요. 투, 투는 레드, 아니, 발광석 가루고요. 이제 다 봤어요. 그 다음엔 command인데요. Command는 이렇게 사용해요. 저는 안 쓰지만 이렇게 돼 있고요. 어지럽게 돼 있죠? 엄청 많아요. 이렇게 돼 있고요. 논의 회로면요. 아, 이거는 쓸데없어요. 소환칩 뭐죠? 이 엔드 월드 가는 법은요. 엔더의 눈을 우클릭하여 엔더의 눈이 튀는 곳으로 이동합니다. 엔더의 눈이 하늘로 솟은, 솟는 지점이 바로 도착점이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그 지점을 기준으로 땅을 판다고 하네요. 이 그림처럼 생긴 이렇게 만들면 되고요. 그 거기다가 이렇게 엔더의 눈을 열두 개 박아주면요, 엔, 엔더월드 가는 포탈이 열려요. 거기로 들어가시면 어, 죽거나 아니면 엔더 드래곤을 죽여야 돼요. 장비 없이 가면은 죽으니까 좀 그렇겠죠? 그러고요, 철골렘을 만드는 거는요, 이렇게 철블럭 네 개에다가 호박 한 개만 있으면 돼요. 순서는 상관없지만 호박 꼭 제일 마지막에 해주셔야 돼요. 그렇게 하면 이렇게 아이언 골렘이 소-, 소환되는데요. 얘는 하트가 오십 개예요. 좀비 스켈레톤 거미 공격 몬스터가 좀비 스켈레톤 거미예요. 드릴 아이템이 철, 철, 철이 세, 세 다섯 개 들어오고요. 장미는 영, 영 개부터 두 개. 특징은 엔피씨 열, 열 명부터 다, 열다섯 명 있으면 소환, 소환 가끔 엔피씨에게 장미를 주기도 하고 하는 귀염둥이래요. 그리고요, 스노우 골렘은요, 이렇게 눈블럭 두 개와 호박 한 개를 있으면 돼요. 눈블럭은 눈덩이 아홉 개만 있으면 눈블럭이 완성되죠. 그러면 이렇게 스노우 골렘이 소환돼요. 얘는 하트가 두 개라서 철검으로 해도 죽어요. 엄청 약해요, 공격력이. 눈덩이에요. 눈골렘은 사막, 물, 정글, 지옥, 비에, 비 오는 날엔 녹아서 사라진다고 하네요. 이렇게 위더는요, 이렇게 저는 안 되지만 소울 샌드를 T자로 한, 쌓은 뒤에 Wither skeleton 해골을 세 개를 올려놓는데요. Wither skeleton 해골은 Wither skeleton에게서 드롭인데요. 죽어야 되겠죠? 지옥에 가야 돼요. 그럼 이렇게 위더가 소환되면 동시에 체력바가 차면서 폭발이 일어나니 재빨리 피해주는 게 나을 거예요. 얘는 하트가 백오십이에요. 엄청 세죠? 공격력은 bedrock, 엔더 포탈 이외에 모든 블럭을 파괴 가능이래요. 되게 세죠? 그 다음에 이거를 볼 건데요. 비밀 계단이에요. 준비물은 블럭, redstone, 끈끈이, 피스톤, repeater, 레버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요. 저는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죠. 요거는요, 이렇게 쉬운 함정인데요. 일단 이렇게 박아놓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저렇게 다 하면 되겠죠? 이거는요, 그림 비밀문이에요. 우선 집이나 다락방 같은 거를 문의 크기나 넓이는 상관없대요. 캐릭터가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문을 쓸 곳을 덮습니다. 표지판도 그림을 덮습니다. 이게 티 안 나게 해야 돼요. 그냥 하겠죠? 티 안 나게 디자인적으로 보기 좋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엔 이거 무한물이랑 무한조약돌. 일단은 첫 무한물이고요. 첫째 칸, 둘째 칸, 세, 세 개를 파줘요. 그 다음에 물을 살고 여기 두 칸에다가 어, 나뭇잎을 설치하면 하면 물이 계속 드랍돼요. 그 다음 무한조약돌은요, 이렇게 만들고요. 이렇게 물이랑 용암이 있으면 계속 조약돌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이렇게 가구도 있어요. 이거는 저한테 쓸모가 없는데요. 소파만 그래요. 요거 커피 테이블과 소파만 그래요. 요거는 이렇게 만든다고 해요. 완전 신기하죠? 주변이 자연스럽도록 이렇게 해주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티비예요. 이건 소파인데요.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이거는 저한테 쓸모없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요. 이제 지옥으로 가는 법은요. 이렇게 열 개를 이렇게 요러, 요렇게 다 이, 네, 모래 빼고서 다 해야 되는데 흑요석이 캐기가 어렵잖아요. 여기 모서리 쪽에만, 모서리 부분에만 구하기 힘들어서 다른 곳으로 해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에다가 라이터를 붙여주면 이렇게 돼요. 지옥에 사는 몬스터는 블레이즈, 가스트, 좀비 피그맨, 위더 스켈레톤, 마그마 큐브라네요. 자, 이 물 엘리베이터, 물 엘리베이터는요, 일 인용이랑 일 인 이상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번에는 이 동물에 관하여인데요. 소, 양은 밀을 주면은 따라오겠죠. 두 명, 두 마리 이상의 먹이시 교배를 하죠. 닭, 닭은 씨앗을 주고요. 돼지는 당근, 개는 늑대는요, 뼈를 먹으면은 빨간 목, 빨간 목줄이 채워지면서 개로 변한대요. 그거는 고기 아무거나 먹으면은요, 고기 아무거나 먹으면은 개가 체력이 높아져요. 생 돼지고기도 먹어요. 썩은 고기도 먹어요. 오셀롯은 피하는데 생선을 들고 있으면 조금씩 다가오면서 고양이로 변해요. 말은 황금사과나 그걸로 하겠죠. 말 교배, 말 먹이 목록은요. 설탕은 반칸 채워지고요. 밀은 한 칸, 사과는 일 점 오 칸, 황금당근은 두 칸, 빵은 삼 점 오, 황금당근은 오, 건초는 십이에요. 건초가 좋겠죠? 건초는 밀 아홉 개로 이렇게 싸 하면요, 건초가 나와요.
인챈트는요, 제가 알려드리는 건데요. 이거 이렇게 한 필요 없어요. 그냥 차, 그거 청금석이랑 헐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 여기서부터 다시 하, 하죠. 어.